대구시가 설 명절을 맞아 온누리 상품권 구매 촉진 활동에 나섰습니다. 대구시는 오늘부터 이십구일까지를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 기간으로 정하고 팔 일 오후 세 시 대구은행 교동사랑점에서 김범일 대구시장, 대구상공회의소 회장을 비롯한 시민 백여 명이 참석해 온누리 상품권 구매 촉진 행사를 진행합니다. 이 행사에서 대구 공무원 노조가 십억 원, 전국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연합회 오억 원, 대구은행 이억 원 등 기관 단체들이 구매 약정식을 한 뒤 대구은행 교동사랑점에서 국채보상로까지 행진하며 온누리 상품권을 홍보할 예정입니다. 이와 함께 구군에서는 아파트 부녀회를 중심으로 동네 전통시장에서 온누리 상품권 구매 촉진 캠페인을 펼칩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 눈 또는 비가 내린 뒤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밤부터는 바람이 강해지면서 추워져 내일 낮 기온은 평년 기온보다 사, 오 도가량 떨어져 춥겠습니다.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오 도에서 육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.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